안녕하세요, 아우토픽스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W213 E클래스 후기형 차량이고요. 전기형이랑 이제 앞에 라이트, 그리고 이제 범퍼, 본네트 형상, 그리고 이제 뒤에 테일 램프가 바뀐 이제 후기형 페이스리프트 차량이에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릴이 아방가르드가 아닌 익스클루시브, 이렇게 삼각별이 본네트 위에 올라가 있는 타입인데, 이 차량에 지금 시공한 내용은 이제 순정 어라운드뷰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원래는 이제 익스클루시브 차량 같은 경우 이 그릴 자체를 통째로 교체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전방 카메라 브라켓을 교체를 하지 않고 순정 그릴에다가 이식을 해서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는 이 커버를 통째로 바꿔서 이제 순정 카메라 들어가게 해서 작업을 해드렸고, 원래 팝업으로 튀어나오는 카메라는 위 위치에 동일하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외관은 이렇게 바뀌었고요. 그리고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작동을 했을 때, 자, 이제 시동을 걸고 후진을 넣으면 원래 이제 후방 카메라만 나오고 이쪽은 화면이 없었는데 후방 카메라랑 어라운드뷰 카메라 같이 나오고요. 그리고 화면 조작은 이렇게 터치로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터치패드를 이용해서 조작도 가능하고요. 어라운드뷰 카메라 화면은 강제로 이제 껐다가 켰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버튼을 사용해서 껐다 켰다 할 수가 있고요. 일단은 지금 어라운드뷰 화면을 보시게 되면 지금 이렇게 이 화면상으로는 깨끗해 보이지만 지금 보정이 되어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저는 전용 진단 장비를 사용을 해서 이것까지 깔끔하게 보정을 하고 난 뒤에 어떻게 카메라가 완벽하게 동작을 하는지까지 영상을 계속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213 e클래스 어라운드 카메라 보정을 시작을 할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렇게 보정 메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도로 주행을 하게 되면 이 그래프가 차게 되고 각각의 위치에 있는 카메라가 서로 이제 프로그램 보정을 하게 돼서 차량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것처럼 이제 주변부를 확인할 수 있는 이제 어라운드뷰 작업이 마무리가 되는 건데요. 이게 중요한 게 왜 그러냐면 카메라가 위치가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들의 왜곡 현상이 생기는데 이 보정 작업이 완벽하게 돼야지 그런 것들이 이제 어색하지 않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주차하거나 이제 어디 카메라를 보고선 물체 확인을 했을 때 최대한 오차가 없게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실제로 주행을 하면서 보정을 하고 마무리되는 영상까지 보여드릴게요. 네, 213 E클래스 후기형 차량 보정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보시면 저희 이제 진단 장비에서 들어가서 이제 폴트 코드 다 삭제를 한 다음에 이 카메라 조정이라는 메뉴에 들어가면 지금 카메라 전방, 좌측, 우측, 후측 카메라가 100% 돼서 보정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는 거를 이 벤츠 전용 진단 장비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카메라 모드를 켜게 되면 지금 parking assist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 볼 수가 있고, 이렇게 전방 와이드 카메라, 그리고 전방 카메라, 그리고 around view 화면, side view 화면, 그 후방 와이드 화면, 후방 카메라, 그리고 around view 화면을 보면은 지금 이 라인 자체가 되게 잘 맞아요. 원래는 이렇게 삐뚤빼뚤하고 좀 라인이 잘 안 맞았는데 지금 side view도 보면 옆에 일자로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죠. 이렇게 돼야지만 완벽하게 시공이 끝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정 작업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전용 장비를 통해서 얼마만큼 깔끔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는지가 retrofit의 관건인 것 같아요. 이런 점의 시공은 아우토픽스가 센터에서 시공하고 마무리하는 것처럼 완벽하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벤츠 retrofit이나 이제 벤츠에 들어가는 순정 어라운드뷰 시스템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우토픽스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서울 중랑구에 위치한 벤츠 레트로핏 튜닝 시공 전문점 아우토픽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